혹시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초미풍 스탠드 서큘레이터를 찾고 계신가요? 클래파 3D motion BLDC 초미풍 스탠드 써큘레이터 BCF-10RW는 기존 제품과는 차별화된 혁신적인 설계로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에너지 효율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3D 모션 기술이 적용되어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바람을 만들어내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선사하며 초미풍 모드로 전기요금 부담도 줄여줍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스탠드 구조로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업무나 휴식 시간에도 방해받지 않아요. 이 제품으로 쾌적하고 건강한 실내 공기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